여기는 어디야? 뭐야, 내가 지금 배에 타고 있는 거야? 그런데 지금 다 전쟁 중이잖아. 경또는 어디 갔지?
적들이다! 적들이 쳐들어왔다! 가만두지 않겠어!
경또야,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?
민또야, 아, 잠깐 칼 좀 내려놓고.
<laughs> 저기 누가 오고 있어. 슉! 오!
민또야, 지금 우리 해적선에 적들이 쳐들어왔어.
아, 이거 설마 서로의 해적선을 부시는 그런 게임이야?
맞아, 민또야. 후!
잠깐, 이거 옛날에 이런 비슷한 게임 있었는데, 아, 이거 최신에 나온 게임이구나.
맞아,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.
오, 되게 엄청 재밌겠는데?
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. 위험해.
그런데 지금 여기 보트가 있어, 경또야. 보트.
엥?
보트를 한번 타볼까? 호잇? 오!
우와.
우와! 이거 뭐야?
우와. <laughs>
배다, 배. 대포로 공격해!
공격해.
오!
지금 파란색이 우리 팀이야.
그렇구나. 와, 이거 <laughs> 이제 해상전도 가능하네?
오.
오, 저 노란색 있는 데로 쳐들어가자.
가자.
덤벼, 이것들아!
<laughs>
오, 대포! <laughs> 대포나 먹어라! 오, 좋아, 좋아.
우리가 이기고 있군.
여기 안으로 내려가지고 거대한 폭탄 이걸 설치하겠어. 호잇!
<laughs> 안 돼!
<laughs> 다 부셔져라! 아! <laughs> 오!
아! <laughs>
<laughs> 완전 재밌네. 경또야, 그런데 여기 게임 패스권 있는데 여기 상점에 보니까 빅 폭탄, 폭탄이 2배로 커지는 거, 이거 한번 구매해볼게.
우와. 어?
그리고 슈퍼 로켓, 로켓이 3발이나 나간대. 3발.
우와.
이것도 구매. 좋았어, 다 구매했다.
가자.
근데 아직 적용이 안 됐나?
어? 아!
폭탄 크기가 그대로인데? 아!
꼴까닥.
깨꼬닥. 나 게임 패스권이 적용이 안 돼. 아야.
뭐지?
다음 판부터 적용이 되나봐. 우리 이제 배 거의 다 망가졌어. 어떡해? 아!
배를 타면 되지.
그래, 마지막 공격을 해보자. 오!
아!
<laughs> 뭔 일이야 이게 자꾸. 감히 경또를, 이 자식이! 복수 성공. 경또야, 우리 아직 끝나지 않았어. 공격하자.
빨간 색깔 쳐들어가자.
그래, 같이 가자. 혼자 가니까 무섭다.
<laughs> 같이 가.
<laughs> 안쪽에 들어가가지고 폭탄 설치해서 한 번에 없애버리자. 근데 렉이 좀 있다. 여기다가 폭탄 설치. 좋았어. 폭탄. 오, 도망쳐!
오, 좋아, 좋아. 이거 역전하겠는데?
우와.
한 번 더.
<laughs>
<laughs> 오, 더블 폭탄. 오.
우리를 절대 이기지 못해.
와! <laughs> 검술의 달인이다. 경또야, 이제 초록색 없애러 가자. 초록색.
그래, 초록색한테 가자.
오, 어떻게 우리 지금 거의 다 부셔지고 있어. 큰일 났다.
배는 틀려 먹었어.
<laughs> 가자. 아, 이거 재밌다 이거.
가자.
저쪽에 보니까 섬도 있는데 이따 섬도 가보자.
어, 그래?
이거나 먹어라.
여기 사람이 있다.
공격해! 대포!
으아!
좋았어!
<laughs>
<laughs> 다 부셔!
다 부셔.
좋았어.
저기 있다. 후!
오호! 어우, 시원시원하게. 오, 뭐야? 레드팀! 레드팀도 끝났어.
우리랑 초록색이 남았군.
좋았어. 초록색 마무리 짓자 우리가.
<laughs>
흐흐, 마무리 신나게 해주지. 오, 와, 대박! 부셨어!
와! 아!
와, 렉, <laughs> 렉, 으아! <laughs> 으아! 이긴 건가?
어?
끝난 것 같은데? 초록색 끝났어. 우리가 역전했어.
와!
우리가 이겼어.
예!
와. 오, 이럴 수가. 우리가 이기다니. 흐흐, 난 이제 게임 패스권이 적용돼가지고 아무도 무섭지 않아.
<laughs> 나도 마찬가지야.
바주카가 3방 쏴진다는데 한번 해볼까? 오! 공격이 3번.
와!
우와, 오! 뭐야? 대머리 됐어.
뭐야?
<laughs> 밑으로 숨자. 대머리 또또 커플. <laughs>
민또야, 머리가 시려워.
배 타고 가자. 호잇! 하차!
이렇게 빡빡이로 가도 되는 거야?
그럼 바주카 3방. 오!
안 돼!
이거나 먹어라. 오, 저기 초록색 완전 잘해.
<laughs>
이거나 먹어라.
이 게임 고수인가 봐.
안돼. 저기 빨간색 잡자. 좋았어, 잡았다. 아! 누굴 공격하지? 빨간색 공격할까?
가자.
그래, 가자. 나 바주카 3방씩 나간다. 저기 앞에 있는 사람 먼저 잡아야 돼.
<laughs>
아!
아! <laughs>
여기 엄청 잘해. 큰일 났다. 안돼, 우리가 꼴찌하겠어.
내가 처치했지. 죽었어?
어떡해, 우리 꼴찌하겠어.
<laughs>
우리가 제일 만만해 보이나봐.
빡빡이라 그런가?
경또야, 좋아. 잘하고 있어. 저 빡빡이 경또 맞지?
<laughs> 어, 나 맞아.
빨간색.
아! <laughs>
안돼. 빨간색 내가 없애겠어. 오, 바주카 세 방씩 나가니까 다 부셔지는구만.
우리 짱세.
오, 좋아 좋아.
우와.
빨간색 무너뜨리자. 근데 확실히 바다로 나오니까 렉이 조금 있긴 한데, 에이, 재밌으면 됐지 뭐.
<laughs>
야! 오, 이거 배 무너뜨리자. 빨간색.
<laughs>
우와! <laughs> 오, 무너진다 무너진다. 하나만 더. 오, 좋아 좋아. 무너뜨렸어 경또야.
어! 좋아, 좋아.
무너졌다. 와!
와!
와, <laughs> 빨간색. 우후! 우리 쪽도 다 무너졌네.
<laughs>
<laughs> 빡빡이 경또 어딨나?
여기 있다, 오바.
저기 있다. 대머리 보인다.
<laughs>
빨간색들 조심해. 우리 이번에 초록색으로 가볼까? 안돼.
와!
우리 팀 끝. 우리 배 없어졌어.
아, 우리 거였어?
배 우리 거였어.
안 돼! <laughs> 비트요!
안돼. 아!
아.
안돼. 안돼. <laughs> 끝났다. 경또야.
아.
와, 여기 밑에서 보자. 와.
와.
와, 저기 섬들도 한번 가봐야 돼.
저기에서도 숨을 수 있대.
저기 섬에 사람 있다, 저쪽에.
<laughs>
<laughs> 이번에 다 없애주겠어. 나 이번에 로벅스로 폭탄도 사서 더 커졌어.
나도 마찬가지야.
경또야, 너랑 같은 팀이었으면 좋겠다.
나도.
만약에 적이면 가만두지 않겠어.
나 초록색이다.
초록색이야? 아! <laughs> 나 파란색이야.
너 파란색이야?
대포 발사! 대포도 막 발사할 수 있어. 아! <laughs> 이게 뭐야? 아! <laughs> 난 상어인데 왜 바다 헤엄을 못 치는 거야? 뭐 시작하자마자 우리 배 반이 날아갔어. 일단 여기다가 배를 띄우고, 으짜. 경또를 만나러 갑니다. 배 부시러. 바로 보이는군. 부셔!
저기 오고 있는구만.
어디서 보여?
흐흐흐.
부셔!
안 돼!
<laughs> 부셔 부셔!
부시지 마!
<laughs> 저기 경또다. 도망쳐.
어딜 감히.
<laughs> 뭐야, 우리 기지 벌써 배가, 이 사람 때문에 지금 반이 날라갔다. 안돼. 아, 우리 집중 공격 받고 있어. 큰일 났다. 아, <laughs> 뭐야, 어디서 자꾸 누가 공격하는 거야?
<laughs> 내가 썼어, 민또야.
정말? 우리 숨 좀 쉬자.
응.
안 되겠다. 지금 초록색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옆에 있는 노란색도 없애야지. 우후! 좋아 좋아.
아.
이 배를 무너뜨리겠어.
오! 저기 뒤에 온다. 안돼. 빡빡이 됐어. 공격! 좋았어, 잡았다. 일단 노란색 먼저 배를 다 부셔주지. 난 대포가 세 방씩 나가가지고 금방 부신다고. 오, 좋아 좋아. 오, 다 부셨는데 벌써? 마지막 한 방 무너져라.
민또 여기 경쟁이 치열해.
오, 지금 뭐야? 오, 노란색 나 부셨어. 근데 초록색 배도 사라졌네 저기.
어, 우리 이미 죽은 지 오래야.
<laughs> 근데 렉이 너무 심해. 아, <laughs> 이거 왜 이래?
<laughs>
움직이지가 않아. 좋았어. 내가 혈혈단신으로 빨간색 배 없애러 간다. 이거나 먹어라. 좋았어. 오! 빨간색 배도 끝? 근데 이거 렉이 너무 심한데? 이거 뭐야, 움직이는 거야 이거? 바주카가 여기 있는데?
지금 멈췄어.
오, 좋아 좋아. 아직 또 움직인다. 오, 빨간색도 다 부셨어. 안돼! 아! 경또야 어딨어?
나 빨간색이네.
나는 노란색이야. 대포 발사! 이 자식이! 좋았어. 이거 남의 다른 사람 배도 탈 수 있네? <laughs> 그럼 잘 됐군. 경또야, 나 빨간색이야.
아, 진짜?
나 빨간색 배 타고 있어. 좋았어. 여기 가서 한번 엄청나게 큰 핵폭탄 사용해봐야겠다. 오, 좋았어. 7번.
가위!
이거. 야! 좋았어! <laughs> 터뜨렸다!
아!
<laughs> 터져라! 오! <laughs> 저기 터졌어.
아들!
와! 으짜. 저 뒤쪽에서 또 오고 있어.
빨리빨리!
<laughs> 도망치자. 대포 발사하자, 대포. 발사해! 와!
<laughs> 우와!
잡았다, 잡았다. 발사해! 와!
<laughs> 우와!
잡았다, 잡았다. 잡았어.
우와!
우와. 경또야, 여기서 그냥 엔딩하자.
<laughs>
또린 여러분들, 요번에 새로 생긴 이 해적선끼리 싸우는 게임 한번 해보세요. 경또야.
아, 살려줘!
<laughs> 아!
아!
경또야.
<laughs>
<laughs> 우린 영원히 함께 할 거야.
맞아.
<laughs> 이럴 수가.